응? 아이고. 그래도 컨트롤이 꽤 좋아진 듯? 일 인칭? 일 인칭 어떻게 하지? 이렇게? 아, 일 인칭 이거 불편해서 못 쓰겠던데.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아래라고? 여기서 이렇게 피턴. 잠깐, 뭔 소리야? 방금 내비 따라간 거 아니에요, 그대로? 뭐지? 이렇게 가서. 아, 아까 같은 길이네. 아, 잠깐만. 이렇게 가서. 여기서 여기로 이렇게 가서. 맞지, 여기까지. 여기로 가서. 여기로 가서. 아, 방금 어디로 갔지? 방금 어디로 갔길래 저쪽으로 간 거지? 아, 오른쪽으로 빠져야 되네, 쭉 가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야? 탈취하자. 탈취하자. 몰래 뺏어오자. 몰래 뺏어, 몰래 뺏어. 돈 내는 것보단 그게 낫잖아. 뺏어, 뺏어. 근데 물은 어떻게 흐르고 나오냐? 물은 어떻게 여냐, 이거? 어, 잠깐만, 살짝 렉 걸린다. 오케이, 됐다. 아, 얼마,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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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laughs> 오케이. 야하! 야, 차! 아씨. 차 상태 띠용한데요? 이거 님들 수리 한번 할까요? 어우, 야, 왜 그래? 야, 누구야? 아니지? 님들 이거 수리하는 데 어디였죠? 수리하는 데? 아, 수리하는 데가 스프레이였나? 스프레이였나요? 수리하는 데가? 거긴 튜닝이었나? 빨리 님들을. 오, 지금 이제 다구라고 있나봐. 오, 다구라고 있나봐. 오, 대박.
누가 나보고 에스오 그랬냐. 여기로 가자, 여기. 여기가 가장 나을 것 같은데? 빨간 애랑 가까운데. 빨간 애랑 가까우면서 하려면 여기가 가장 나을 것 같아. 여기로 가자. 좀 멀지만. 오, 자국 생기는 거 보소? 차도 좀 뭐 뚜까 막았나? 바, 바퀴도? 일 인칭. 오, 진짜 이런 차는 일 인칭 하기 힘들겠다. 실제에서도, 운전할 때도. 아, 운전할 때는 실제 운전은 이거랑 다르려나? 다르겠지? 음. 오, 근데 일 인칭 운전도 괜찮다. 오케이. 아니, 실제랑 게임에서 다르니까. 그래도 실제가 이런 느낌이면 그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오케이. 일 점 이 점 몇 킬로면 금방 가지 뭐. 아, 네, 저 데리러 오세요. 저 이거 수리하고 있, 아, 저, 저, 저 스프레이 있는데 아시죠? 스프레이 있는 데로 오세요. 저 이 차 타고 갑시다. 이 차. 이 차 개꿀이거든. 개꿀이라고 하거든요. 애들이. 이 차로 갑시다. 한 대. 아, 그러네. 여기 속도 나오네. 오. 오, 신기하다. 아니, 내 동상 걸렸다고 무시하냐? 아, 맞다. 이거 손 계속 녹여줘야 되는데 까먹고 있었다. 손 녹여주자. 오케이. 아. 뒤에 왜요? 뒤에 왜요? 뒤에 왜요? 아, 맞아. 빰빰빰, 빠람빰빰. 여기죠, 여기? 여기 맞음?
Here for the magic touch?
오케이. 이렇게 동상 심해지면 잘해야 돼. 난 일 도, 일 도 동상이야, 일 도 동상. 잘나야 될 정도는 아니야. 관리를 잘하긴 해야 되지만. 비싸다. 이런 거 말고. 음, 경적, 엔진, 엔진. 와, 다 풀이네. 브레이크. 오, 이거 다 해놨네.
오케이, 가자. 이거 방탄이야. 이거 방탄 아니야 지금? 오, 오셨네. Hi hi. 오, 이 차 모임? 어, 차 모임? 헐. 차 모임? 쩌네요. 헐, 대박이다. 이 차 어떻게 해요 그러면? 이, 이 차 그냥 여기 두고 감? 이 차는 여기다 두고? 와, 쩐다. 와, 대박이다. 님 이거 해주셔야 될 듯? 오케이, 됐다. 가자. 와, 차 좋은 거 보소. 흠이. 오! 나 지금 뭐로 쏘는 거야? 아, 자꾸 이것 뜨네. 아씨. 뒷좌석? 아, 뒷좌석에 타야 이거 운전할 수 있는. H. 오, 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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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아하라. 오, 미쳤다, 미쳤어. 야, 개꿀이다. 이거 미, 아, 총을 돌려놓을 수 있구나. 오케이, nice, nice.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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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자, 정의구현 간다, 정의구현 간다, 정의구현 간다. 아, 지금 일단 손, 손, 일단 손 좀, 나 동상 걸린 거 좀 풀어놓자. 손 좀 풀고. 와, 저 세, 세비, Y, 쟤 잡았어, 서로. 쓰레기들끼리 서로 싸우고 있네. 아, 맞아. 저격, 저격. 야, 라프로 이렇게 라임, 에임 좋은 애들. 아, 조심 좀 해야겠다. 괜찮아. 이분이 무빙으로 다 피해주시겠지. 그쵸? 오, 잠깐, 바로 앞이다, 바로 앞이다. 여기 아니야? 얘 아니야? 아, 다른 애네. 미안하다. 어딨어? 아, 여기다. 여기다, 저기다, 저기다, 저기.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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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coughs> 나와. 잡았나? 못 잡았죠. 아씨. 나와, 나와. 어딨어, 어딨어. 나와, 나와. 머리 빼꼼, 머리 빼꼼. 여기다. 아, 짜증나. 아씨. 여기다. 잡았나? 오케이, nice. 티티티티티티. 일단 티티. 저 그거 할게요, 이거. 레스터 할게요. 아, 이거 자꾸 레스터 이거 자꾸 해도 좀, 좀 그런데.
Why, hello, how you doing?
아씨.
How can I help?
너무 자주 쓰는데.
So you don't want to get in serious trouble, huh?
그쵸? 이분 잘함.
Okay, leave it with me.
어딨어, 어딨어, 이 새끼 어딨어. 요 바로 옆인데? 아, 까비. 이거 어떻게 잡지? 아, 개 아깝다. 여기, 여기, 여기 있는 거지, 여기. 오케이. 아, 아니잖아. 어딨어? 저 앞에 어디 있는데? 아, 눈이, 눈이 병신이라 안 보임. 어디 있지? 여기? 어딨어? 나 모르겠어. 저기? 아, 여기 있다. 오케이. 정의구현 오지구요. 아, 이거 또 해야 되나, 한번? 아이씨. 이거 할 때마다 해야 되나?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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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사망했네? 아, 나 막, 나 갑자기 차 멈추길래 뭔가 했네. 아, 응, 안 받아. 이분인가 보다. 딱 봐도 이분인 것 같아. 나한테 달려오는 거 보니까 이분인 것 같아. 오, 야야야야. 아, 저 새끼 인성질 진짜. 아, 다른 애니? 다른 애네? 지나갈게, 지나갈게. 휴. 아! 아이씨. 아, 내, 아, 내 손. 아하. 나 어디냐? 아, 여기 죽은 데 뜨구나, X표로. 오케이, 오케이. 어, 차 들고 오셨네. Good, good, good. 어휴, 뒤로 가지마, 뒤로 가지마. 오케이. 자, H. 오, 경찰. 근데 이분은 에임이 좋아서 차량 수리 같은 건 안 해도 될 듯? 잘하셔가지고 그런 건 불필요할 듯? 어디 있지? 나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저기, 저기 위에 있는 건가? 어디 있는 거지? 아, 좀 비켜봐. 여기 어디 있는데? 아까 여기 어디 있었던 것 같은데? 어디 있지? 님들 보임? 나 안 보임? 아, 진짜 안 보여. 아, 진짜 어디인지 안 보여.
어딨지? 근데 안에 숨어있겠죠, 그쵸? 웬만하면 그러겠죠? 인간, 인간이라면? 지금 사람 근처에 없을 때 무빙 좀만 해주시면은. 레스터. 건물 위에? 사이코 수치 괜찮아.
I'm guessing you don't want a back rub.
줄이면 되지. 이거 줄이는 방법이 있을 거 아니야.
How can I help?
아, 점점 돈 늘어난다. 아, 이게 별 세 개라 그래. 아, 별 하나당 이백. 어, 안 되네?
Okay, keep in touch.
님들 이거, 근데 사이코 수치는 어떻게 줄여요? 사이코 수치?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저 위에 있나? 사이코 수치 제가 다 줄여드릴게. 아씨. 아, 돈이 있을 텐데. 돈 있음. 아, 살인 안 하면 떨어져요? 아, 그럼 괜찮네. 쟤 어딨지, 사이코? 아, 떠났다. 아. 아, 삶의 의욕 떨어진다. 아, 그지 같아. 듀크님 어서오세요. 정의구현 게이득. 야, 한글 안 써줘 또. 아씨. 아! 뭐야. 아씨, 뒤치기, 씨. 배낭여행? 오케이. 이제 배낭여행 컨텐츠 한번 가죠. 자전거 타고 지구 한 바퀴 어때요? 자전거 타고 지구 한 바퀴.
소리 안 들림? 아, 소리 소리. 아, 초대? 오케이. 나가기. 아니, 마이크 꺼놨다. 죄송 죄송. <laughs> 응, 꺼놨었어. 초대, 초대. 어, 이거 내 차 아니야? 어, 내 차 아님 이거? 왜 여기 이러고 있냐? 오케이, 빠빠. 나, 아, 나도 이제 좀 있으면 꺼야 되는데. 아, 내 차지. 어. 왜 여기 있냐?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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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초대 어디서 받죠? 이거 어떻게 받음? 아, 됐다.
Why does everybody rave about food trucks, man? Now, see, I don't need to stand in line for food poisoning. Thanks, but no thanks.
다 비슷비슷한데? 이게 가장 좋은 것 같은데? 에더? 가장 좋은 것 같은데? 아, 배팅. Go go. Go go. 뭐야? 아, 플레이 준비. 오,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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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이런 건 줄. 아오! 아, 에, F. 아, 씨. 아, 난 몰랐지. 처음에 무조건 카트라이더, 생각- 카트라이더처럼 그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니었어? 아, F. 아, 씨. 와, 진짜 이거 뭐야? 여기로 가는 건 맞긴 맞아요, 님들? 여기로 가는 거 맞아요? 확실해? 오, 어떻게 가? 와, 이거 어떻게 가?
와, 대박이다. 닭발이님 어서오세요. F, 아, 좀 F 좀. 아니, F 누르면 초기화 된다며. 아씨. 그지 같은 거, 씨. 봐봐. 봐봐, 봐봐. 빠르게 가보자. 어, 될 것 같은데? 안 되네. 천천히 붙어서. 아, 짜증나. 천천히. F, 아, 꾹 눌러야 돼요? 오케이. 와, 이것 봐. 이게 말이 돼? 오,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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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오, 갈수록 가서. 음. 이제 회전 같은 게 나오지 않나, 이제 슬슬? 오, 이거 뭐야? 오. 아, 나 생각해보니까 더블 안 누르고, 야, 이건 또 뭐냐. 진짜 너무하다. 아, 진짜 너무하다, 진짜. 이게 뭐.
Spend your next few minutes listening to these.
와, 진짜 너, 와, 너무하다, 진짜. 와, 또 여기서. 다시, 다시, 다시. F. F. 아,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오오. 오, 됐다, 됐다, 됐다. 완전 빨리 달려야 되나 보다. 더블 꾹 누르고 있어야겠다. 아까는 그것 때문에 안 누르고 있었는데. 아, 간단한 거요? 이게 간단한 거구나. 뿅. 이제 됐겠지? 이제 됐겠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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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We about to do it big right now with Problem and I Am Sue.
오케이. 올. 아, checkpoint? 여기 checkpoint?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아, 나 진짜. 하씨. 아, 다음 checkpoint가 저렇게 조그만 점으로 뜨는구나. 아. 맵에 조그맣게 뜨네요. 자, 드리프트 오셨고요. 자. 오. 아, 미안하다. 아, 바로 옆에 있었구나. 아, 아우, 이거 죄송, 죄송.
어, 레이싱 빡세다. 오, 돈 좀 주는데? 알피는 뭐예요, 알피?